성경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천국을 향해 항해하는 배라고 할 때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천국을 향해 항해하려면은 앞으로 나가게 하는 강한 추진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둘째로는 방향을 지시하는 나침판이 필요한데 이것이 바로 착한 양심이라는 것입니다. 천국까지 가려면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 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나가는 정말로 강한 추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 강하고 담대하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붙들리라 그랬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나의 방패요 피난처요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천만인이 나를 대적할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과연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일생을 전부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의 삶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고 나갈 때 두려움이나 공포, 근심, 걱정, 염려가 다 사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천국까지 항해하려면은 이렇게 강한 믿음의 추진력이 필요한 반면에 방향을 지시해주는 나침판과 같은 역할, 착한 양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양심은 내 마음판에 새겨놓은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그랬습니다. 또한 양심의 소리는 하나님의 소리라고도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고 싶을 때에는 양심을 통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양심은 내가 죄를 지으려고 하면은 가책을 하고 경고를 합니다. 이 양심은 선과 악을 분별해주고 또한 잘못된 길로 가려 할 때는 경고를 하고 또한 가책을 주는 것입니다. 이 양심, 이 양심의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죄를 지으면은 양심이 더러워집니다. 내중에는 가책도 받지 않고 죄를 짓게 되고 결국에는 뜨거운 것이 와도 뜨거운 줄을 모르고 찬 것이 와도 찬 것이 완 줄로 모르는 화인맞은 양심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양심의 명령을 따르면은 마음이 기쁩니다. 양심이 나를 칭찬해 줍니다. 양심대로 살려고 하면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양심대로 실천하면은 마음이 기쁜 것입니다. 그러나 양심을 속이고 죄를 지으면 양심이 괴로운 것입니다. 우리는 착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 명령 따라 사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 편에 서서 진리의 편에 서서 옳은 것은 옳다고 외치고 그른 것은 그르다고 할 수 있는 이러한 삶을 살아마치시기를 바랍니다. 양심의 명령을 따라 살다가 손해를 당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양심은 자유를 얻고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길인 줄 알면서도 손해보지 아니하려고 양심을 속이고 세상길로 따라가면 일시적으로는 위기를 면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일평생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 사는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양심에 한 점 부끄러움 없고 가책 없이 떳떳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참된 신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